하이닥 전문가들의 건강 의학 지식을 전해드리는 황수경의 건강 칼럼입니다. 소변색과 건강 상태에 대한 내과 전문의 이병욱 원장의 칼럼입니다. 소변으로 건강 상태를 진단할 수 있다는 사실 아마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겁니다. 우리 혈액 속 노폐물과 수분은 콩팥에서 걸러지는데요. 그것이 방광 속에 고여 있다가 요도를 통해 몸 밖으로 배출되는 것이 바로 소변입니다. 몸속 장기를 거친 결과물이기 때문에 이를 통해 건강 상태를 판단해 볼 수 있는 것이죠. 우선 소변 색깔이 너무 노랗다면 주의해야 합니다. 건강한 사람의 소변은 맑은 황갈색을 띠는데요. 성분과 농축 정도에 따라 색은 조금씩 달라질 수 있습니다. 짙은 노란색 소변은 체내 수분이 부족하다는 신호인데요. 수분 섭취량이 부족하거나 강도 높은 운동으로 탈수가 심할 때 소변이 농축되면서 평소보다 진한 색을 보일 수 있습니다. 또 비타민씨를 많이 복용했을 때에도 소변색이 짙어질 수 있죠. 소변이 뿌옇지 않은지도 살펴봐야 합니다. 소변이 뿌얘진 건 대부분 전날 먹었던 탄산음료나 맥주, 그리고 치킨이나 고등어처럼 무기질이 많은 음식의 영향일 수 있습니다. 이런 현상은 보통 일시적으로 나타났다가 곧 선명한 소변색으로 회복되는데요. 하지만 뿌연 오줌과 함께 배뇨 시 통증이나 냄새가 동반되거나 소변이 너무 자주 마렵다면 요로 감염을 의심해 봐야 합니다. 요로 감염으로 염증 세포와 백혈구가 분비되면 소변색이 혼탁해질 수 있기 때문이죠. 특히 요로 감염은 여름철 수분 섭취가 충분하지 못했을 때 잘 발생하기 때문에 주의해야 합니다. 또 콩팥의 사구체나 세뇨관에 문제가 생겨도 소변이 뿌얘질 수 있습니다. 이런 일시적인 경우들에서는 대개 하루 이틀 안에 본래의 색으로 돌아오는데요. 짙은 소변이나 뿌연 소변이 계속된다면 질환을 의심하고 검사를 받아봐야 합니다. 다음으로 소변에서 단냄새가 나는 경우입니다. 이런 케이스라면 당뇨를 앓고 있을 가능성이 높은데요. 실제로 당뇨를 진단하는 중요한 근거 중에 하나가 소변에서 단냄새가 나는가의 여부입니다.
그 밖에도 당뇨병성 케톤산증, 유전질환인 단풍 실험뇨병, 또 효모 감염이나 탈수 등의 원인으로 단냄새가 날 수 있고요. 일부 의약품이나 보조제, 특히 비타민 비 식스 영양제를 복용했을 때 소변 냄새가 바뀌곤 합니다. 다만 이러한 요인들보다는 당뇨로 인한 사례가 대부분이라는 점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소변에서 심한 악취가 난다면 감염증이 발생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신우신염, 방광염, 요도염 등의 요로감염이 악취를 일으키는데요. 특히 소변을 볼 때 따끔거리면서 속옷에 고름이 묻어나온다면 요도염을 의심해봐야 하고요. 소변이 자주 마렵다거나 따끔거리는 느낌과 잔뇨감이 있다면 방광염일 수 있습니다. 환자들이 가장 놀라는 건 붉은색이 섞인 소변이죠. 소변색에 붉은색이 돈다면 붉은색 채소나 색소가 들어간 음식을 많이 먹지 않았는지 점검해 봐야 합니다. 특히 최근에 건강식품으로 각광받고 있는 비트를 많이 섭취했을 때 소변색이 붉어지는 사례도 있고요. 또 결핵약을 복용하기 시작하면서 소변이 붉어지기도 합니다. 횡문근 융해증으로 인한 근육 손상 역시 붉은 소변의 원인입니다. 주로 운동을 심하게 한 뒤에 이러한 증세가 나타날 수 있고요. 드문 사례이긴 하지만 붉은색 소변에 황달이 동반된다면 담도계 질환이나 간 질환을 의심해 볼 수도 있습니다. 병원에서 진행하는 소변 검사는 비교적 간단한 절차로 진행되고 비용 부담도 크지 않은 편입니다. 소변에 무언가 이상 증세가 나타났다면 방치하지 말고 빠르게 검사를 받는 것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칼럼의 이병욱 원장, 내레이션의 황수경이었습니다.